네. 에이, 와, 그거 꼈어?
뭐?
그거 켰어?
아, 아니, 아니. 나 오빠 거 키라 그랬잖아. 오빠가 좀 켜줘. 내가 킬까?
예리 먹방 해봐, 먹방.
내게 잘 안 되더라고.
할머니처럼 먹방.
해봐.
물어보지 마.
아니, 아니.
아니, 뭐 자기 거 물어보지 마. 혹시 알고 계시는지.
괜찮아. 이거 내 거 하면 돼.
고마워.
내 거 하면 돼.
없다.
아니, 다 먹었어?
마미 더 주세요, 그래. No?
No.
괜찮아? 어.
아니, 근데 바쁘니까.
다른 거 먹을 거야? 국수 먹을 거야?
이거 use 아이폰 아니야?
Yes. 기다려.
안 되지?
근데 오빠 거 해. 왜 오빠 거 안 해?
이렇게 먹어. 먹방. 냠냠냠냠.
Noticed the horse's new trick. Oh, that's so cunning. I must teach this lazy horse a lesson soon. So the following day, instead of salt, the trader filled the sacks with cotton.
에리, 에리 먹방.
Out of his new habit, the horse purposely fell into the river.
냠냠 먹어. 먹어. 할머니처럼 먹어. 냠냠냠냠.
What is happening today? What is going wrong?
양이, 양이, 우리 양이.
하빈 조용히 해주세요.
어?
촬영 중입니다.
Time, as the sacks were filled with cotton, it soaked water and became heavier. The horse dipped again and again in water, thinking to drain the salt off somehow, but all went in vain. He somehow managed to get up and cross the bridge. He sat on the ground and panted as the sacks had gotten really, really heavy. The trader laughed at him and said,
먹어, 얼른.
I am your master. This is your work. I work very hard and worship my work. I don't make excuses or find tricks to fool others and avoid work. I must teach you to never repeat this and avoid your work. The horse learned his lesson and never tried to avoid his work again. What a wise trader. Right, Tofu? He taught the lazy horse a good lesson. Come, let me give you the big bitter medicine for your hand. But hey, I can see it's totally fine now. Maybe you have forgotten about the pain. Tia, I never had any pain. I just wanted to sit and watch cartoons. I was the lazy horse today. I am sorry, Tia. I'm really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빠 곰, 엄마 곰, 애기 곰. 아빠 곰은 뚱뚱해. 엄마 곰은 날씬해. 애기 곰은 너무 귀여워. 으쓱 으쓱 잘한다. 오, 진짜 잘한다. 다시 한번 해볼까요? 앵콜 시작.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빠 곰, 엄마 곰, 애리 곰. 아빠 곰은 뚱뚱해. 엄마 곰은 날씬해. 곰은 너무 귀여워. 으쓱 으쓱 잘한다. 우와. 우와, 진짜 잘했어.
진짜 잘했어. 다시 해볼까? 시작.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빠 곰, 엄마 곰, 애리 곰. 엄마 곰은 뚱뚱해. 엄마 곰은 날씬해. 애리 곰은 너무 귀여워. 으쓱 으쓱 잘한다. Red stop. Red light는 stop. Wait. Stop. 맞았어요. Mommy, 곰 세 마리 틀어주세요. 시작.
아리가
으쓱 으쓱 잘한다. 시작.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빠 곰, 엄마 곰, 애리 곰. 아빠 곰은 뚱뚱해. 엄마 곰은 날씬해. 애리 곰은 너무 귀여워. 으쓱 으쓱 잘한다. 잘한다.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빠 곰, 엄마 곰, 애리 곰. 아빠 곰은 뚱뚱해. 엄마 곰은 날씬해. 애리 곰은 너무 귀여워. 으쓱 으쓱 잘한다. <laughs> 내가 속도를 빨리 하니까 지도 따라해. 다시 시작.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빠 곰, 엄마 곰, 애리 곰. 아빠 곰은 뚱뚱해. 엄마 곰은 날씬해. 애리 곰은 너무 귀여워. 으쓱 으쓱 잘한다. 오, 이제 천천히 해볼까? 시작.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빠 곰, 엄마 곰, 애리 곰. 아빠 곰은 뚱뚱해. 엄마 곰은 날씬해. 애리 곰은 너무 귀여워. 으쓱 으쓱 잘한다. 기도해봐, 오늘 기도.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엄마 아빠 이렇게 훌륭한 엄마 아빠를 둬서 감사합니다. 엄마가 지금 운전하고 다니면서 애리를 즐겁게 해주려고 미용실에 머리하러 갑니다. 애리가 머리 자를 때 울지 않고 할머니 말 잘 듣고 착하게 이쁘게 잘 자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안 울을 거지요? 네, 하미.
안 울을 거예요. 머리 이렇게 앞에 이렇게 잘릴 거거든요. 너무 길어서 울지 마세요. 네. 애리 뭐 보는 거야? 뽀로로, 뽀로로.
애리 마미 봐봐. 애리 엄마 봐봐.
뽀로로, 뽀로로, 뽀로로. 뽀로로, 뽀로로.
애리는 네이네 있잖아.
애리 네네 갖고 왔지? 뽀로로, 뽀로로. 뽀로로, 뽀로로.
그거 갖고 나가면 안 돼.
실컷 갖고 놀아. 애리 걔 누구야? 뽀로로? 제대로 갖다 놔야지. 갖다 놔, 애리야.
똑바로 갖다 놔, 여기다.
갖다 놔야지, 뽀로로. 뽀로로 갖다 놓으세요. 갖다 놓으세요. 네, 착해요.
여기다 놓으세요.
네, 갖다 놓으세요. 네, 아주 잘했어요.
자,
네, 너무 잘했어요. 박수. 우리 애리는 잘해요. Dinosaur 보는 거야? Dinosaur? Dinosaur 볼까요? 우리 애리 dinosaur 볼까요? Dinosaur. 안녕하세요. Dinosaur 볼까요? <laughs> Dinosaur. Dinosaur. 무서워요? 무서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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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입 벌렸다. 오, 우와, 입 벌렸어. 우와. 혓바닥, 혓바닥, 혓바닥. 텅, 텅. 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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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애리 이제 한 바퀴 돌자.
그럼 먼저 계산할까?
응, 계산해.
이거 할 집에서?
애리. 응.
아이, 잘했어요. 아유, 잘했어요. 우리 애리. 네, 잘했어요. 잘했어요.
일로 오세요.
거기다 갖다 놓으세요. 애리 한번 해보고. 갖다 놓으세요. 아이, 잘했어요. 네, 아유, 잘하네요. 잘 안 돼요? 네, 잘했어요.
저거 그냥 살래. 왜냐면은 어차피 나 저거 사고 싶어 했거든. 어차피
애리 잘했어요.
애리야. 두두두단. 이거 봐봐. 두두두단. 뽀로로다. 두두두단. 이거 하면 재밌어. 엄마 그럼 내 카드로.
들어가.
우리 엄마가 내 카드로 그냥.
애리, 일로 와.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멍 때려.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이쪽으로, 이쪽으로. This way. This way. This way. 아, 할머니가 길을 잃었다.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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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오, 예. 오, 오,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오, 예. 뒤돌아서 일로 가자. 가자, 돌아서 가자. 저쪽으로 가자, 애리. Let's go.
왜 일로 와. 됐어.
Let's go. Let's go. 일로 와. 일로 와. 저거, 저거.
계속 여기 가서.
여기 누구야? 이게 누구야? 이게 누구야? 누구야? 아, hi. 누구야? 누구야? 아, 누구야? 에린가? 얘 누구예요? 에리 먹어. 에리 먹방. 맛있게 먹네.
이거 봐, 먹어봐. 와, 이거 봐봐.
Egg다, egg.
Egg. 그래, 이거 봐봐. Egg, egg, egg. 너 아 해봐, 아. 아.